안녕하세요. 신협 크리에이터단 어부바 프렌즈 주수진입니다. 저는 오늘 제삼 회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 현장에 와 있는데요. 사회적 경제 박람회는 사회적 경제계와 공동으로 사회적 경제에 대한 대국민 인식 제고와 공감대 형성을 위한 박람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가보실까요? 사회적 경제란 구성원 간 협력 자조를 바탕으로 재화 용역의 생산 및 판매를 통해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민간의 모든 경제적 활동을 일컫는 말입니다. 제삼 회 사회적 경제 박람회는 개폐막식, 사회적 경제 통합 플랫폼 이스토어, 온라인 기획전, 네이버 쇼핑 라이브 등을 온라인으로도 진행하여 현장 행사에 참석하기 어려운 관람객에게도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에프 십일 협동조합관 신협 홍보 부스입니다. 이곳 부스에서는 현장 금융상담과 어부바 굿즈를 활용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어부바 인형 뽑기 전용 코인인 굿럭 코인입니다. 저도 어부바 인형 뽑기에 도전해보았는데요. 두 번 했는데 역시 실패입니다. 현장에 다양한 이벤트로 인파가 많이 몰려 현장 금융상담 진행이 어려워 이렇게 길목에 서서 현장 금융상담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협중앙회 사회적 금융실 박시훈 주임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입사한 신입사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신협도 우선 사회적 경제의 이제 일원으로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 기업이라고 하면 이제 저희 같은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자활기업, 또 크게 생협까지 이렇게 사회적 경제 기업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 신협은 이 사회적 경제 기업에 대해서 금융 지원을 통해 사회적 경제 자체를 활성화시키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신협에서는 대출 상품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금 상품을 최근에 또 추가로 출시를 했습니다. 대출을 통해서는 사회적 경제 기업의 금융 지원을 하게 함으로써 조금 더 많은 사업들, 그리고 최근에는 코로나십구와 같은 그런 문제 상황들을 조금 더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한 그런 지원 활동들을 하고 있는 개념이고요.
예금 상품으로는 어, 일반 조합원분들이 이제 영 점 오 퍼센트만큼을 덜 받는 대신에 신협에서 그만큼 추가로 영 점 오 퍼센트를 어, 지원을 해서 총 예금 금액의 일 퍼센트의 금액을 조성을 해서 이 사회적 경제 조직의 그런 활성화를 위해서 뭐 기여를 하거나 다양한 그런 지원을 하는 그런 예금 상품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이번에 이제 사회적 경제 박람회를 통해서 사실 저희 가장 큰 목표는 신협을 널리 알리자라는 거였는데요. 그래서 이제 신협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리플렛을 통해서 이제 많은 참여하시는 분들, 네, 관람객분들에게 알리고 있고요. 또한 신협 저희가 인형 상품, 인형 뽑기를 기계를 가지고 와서 저희 저금통이라든지 신협의 인형, 이런 인형들을 또 뽑게 함으로써 아, 신협이 이러한 캐릭터를 통해서 조합원분들이나 일반 시민분들한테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금융 상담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사회적 경제 조직이나 또한 중간 지원 조직에서 신협의 그런 사회적 금융 상품을 문의해 주실 때 이런 상담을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큰 이제 프로그램은 이제 인형 뽑기이고요. 인형 뽑기를 하면서 어, 조합원 오시는 분들한테 실제로 뽑게 하고 저희 뽑게 하는 이 일형이나 저금통 또는 한지 마스크 등에 대해서 좀 알리고 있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또 아까 말씀드렸던 금융상담 같은 경우에는 기업들 중에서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사회적 경제기업 전용 대출 상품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고 오셔가지고 이제 상담을 통해서 나중에 추후에 실제로 대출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연계를 할 예정이고요. 이뿐만 아니고 저희가 취급하고 있던 예금 상품에 대해서 홍보를 하면서 아, 신협이 자체 자금을 통해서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있는 그런 조금 홍보, 알림 이벤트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많은 분들이 사회적 경제라고 하는 그런 단어에 대해서 아직 많이 생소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사회적 경제 조직은 아까 말씀드렸던 협동조합, 저희도 사회적 경제 조직이고 이러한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통해서 최근에 이제 이번 정부에 통해서는 사회적 경제 활성화가 더욱더 이제 큰 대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신협 임직원 분들께서 아, 사회적 경제 기업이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우리도 신협도 사회적 기업이 사회적 경제 기업이구나 라는 것들을 이해해 주시고, 이런 박람회뿐만 아니고 다양한 행사들도 앞으로 계속 전국에서 진행될 예정이거든요. 네, 이런 이벤트나 박람회에 많이 참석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삼 회차를 맞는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를 통해 그동안 사회적 경제 정책 성과를 돌아보고 앞으로 사회적 경제가 국민과 함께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어부바 프렌즈 주수진이었습니다.